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이 선교하고 싶어서 어느 한 분이 특별히 선교사님을 후원했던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기의 수입을 줄여서 선교사님을 후원한 거예요. 그리고 어떤 기회가 돼서 그 선교사님 선교사역지를 방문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가 생각할 때는 엄청난 일이 일어날 거라고 기대하고 방문했는데 너무 작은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거예요. 선교사님은 열심히 한다고 사역을 보고 드리고 또 같이 예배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나중에 그 성도님이 돌아오신 다음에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많은 물질을 선교하고 이렇게 애를 썼는데 그곳에 가보니까 그 6명, 8명 이렇게 예배를 드리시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5명은 가족인 거예요. 선교사님들 가족. 그러면 그분이 너무 마음이 불편하셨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표는 안 냈지만, 근데 제가 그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 작은 것이 작은 것이 아니라고. 여러분, 한국에서도 목회하면서 느끼는 게 뭡니까? 한 사람이 바뀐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진짜 중국에서 복음을 증거하면 한 사람이 구원되려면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동원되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지 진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신앙 고백하는 것, 그거 쉬운 일 아니에요. 여러분, 작은 것에 의미를 두고 작은 것이 작지 않은 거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것, 그게 은혜이고 하나님이 그 속에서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는 유대 백성들은 오늘 실망을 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들이 페르시아에서 오늘 유대 땅까지 왔는데 그 결단은 보통 결단이 아니에요. 70여 년의 시간이 지나서 그 땅 가운데 이제 뿌리를 내린 거예요. 1세대가 지나고 2세대가 지나고 이제 살만한 환경이 주어지는 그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생각하고 유대 땅 예루살렘에 가서 성전을 재건하는 것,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뜻이구나를 깨닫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예루살렘으로 왔던 것, 보통 결단과 열심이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이 땅 가운데 계시는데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 섬마을에서 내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겠다. 그러면 여러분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섬마을 가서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이게 보통 결단입니까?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언어가 통하는, 나중에 통일이 되면 북한에 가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갈 수 있는 선교지에 가서 복음을 증거한다는 게 이게 보통 열심과 결단입니까? 그렇게 결단하고 먼 것을 떠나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했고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했던 유대 백성들 가운데 낙심이 되는 거예요. 그들이 현실에 부딪혔을 때 할 것이 별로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목회자들에게 이 가뭄의 목회 시대에 목회자들에게 주는 위로가 뭡니까? 견디는 것 자체가 은혜인 거고요, 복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너무 큰 것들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뭘 바라실까? 그것을 깨닫고 그 일들을 이뤄가는 것. 오늘 나중에 임할 성전의 그 영광을 보면서 오늘 이들에게 원하시는 게 뭘까를 깨닫고 나아가는, 그리고 그것을 같이 고민하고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도 실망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페르시아에서 왔던 이들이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선교사를 지원하고 떠났던 것 이상으로 열심과 결단력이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막상 현실에 부딪히니까 두렵기도 하고 낙심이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3절, 너희 가운데 남아 있는 자 중에 이 성전의 이전 영광을 본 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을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것없지 아니하냐? 예전에 솔로몬 성전을 보았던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 보면 지금 이들이 지으려고 하는 성전이 얼마나 보잘것없어 보이겠습니까?
예전에는 다윗이 준비해 놓고 하나님, 제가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7년 동안 성전을 지어도 얼마나 화려하고 아름답게 지었겠습니까? 근데 오늘 이 성전은 정말 초라하고 볼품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은혜가 뭘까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작은 일들을 해도 하나님 이거 기뻐하실까요? 기뻐하세요. 오늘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뭡니까? 하나님이 돌아왔던 이들에게 요구하시는 성전은 예전에 솔로몬이 지었던 그 성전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너희가 지을 수 있는 성전. 성전이 무너져서 바닥에 파묻혀 있는 돌들을 캐고 뒤에서 나무를 베어다가 성전을 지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셨던 것은 건물이 아니라 이 가운데 회복되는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 하나님의 말씀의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청주교회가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그 성전은 건물의 성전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얼마나 건물이 화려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곳 가운데 우리가 예배할 수 있는 예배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렇게 부족한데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유대 땅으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꼈던 좌절감이 그래요. 하나님, 너무 초라하잖아요. 별것 아닌 것 같잖아요. 하나님, 이런 성전을 지어도 하나님 기뻐하실까요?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셨던 것은 저 페르시아 땅에 있었던 유대 공동체가 이제 다시 이 땅으로 와서 이곳 가운데 하나님을 믿는 예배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 여러분, 사람들은 건물만 봐요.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그 안에 있는 사람이 중요한 거고요. 사람들 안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믿음의 공동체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그 공동체를 세워가려고 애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서구의 교회들이 자꾸 건물만 남고 껍데기들만 존재하잖아요. 미국의 교회들도 이제 그 안에 믿음들이 약해져 가요. 하나님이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뭘까요? 세우기를 원하시고 다시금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장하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 여러분의 인생을 주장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받기를 원하시는 그 믿음, 그 믿음을 회복하고 믿음으로 지어지는 신앙 공동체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짓기를 원하시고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건 그 신앙의 공동체예요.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정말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했어요. 천안의 어느 야산에서 연합 사경회를 했대요. 그래서 사진을 봐요. 야산에 정말 산산수훈하는 그 야산에서 천막을 쳐놓고 거기서 사경회를 했대요. 솥단지 걸어놓고요. 그러면서 우리 젊은 목회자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 이런 데서 어떻게 모였어요? 천막이 있는 데는 그래도 조금 땡볕이라도 가리는데 천막 그 위에 그 햇빛을 못 가리는 데 있으면 그 땡빛을 그대로 받아야 되는. 요즘 에어컨 없다 그러면 안 모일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의 공동체가 갖는 것, 정말 실망이 될 거고, 오늘 우리에게 주는 어려움이 뭐냐면 예전에 부흥의 때를 보았던 사람들이잖아요. 정말 기도하면 수백 명씩 모였던 것, 그리고 전도하면 뭐 쑥쑥쑥쑥 성장하는 교회들을 보면서 아, 우리가 하는 것들이 너무 초라한 거 아닌가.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가는 것, 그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귀한 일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있습니다. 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룹바벨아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일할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움이 뭡니까? 어둠이 짙으면 짙을수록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더 강하다는 거예요. 어려움의 때에, 힘든 때에 여러분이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려워요. 믿음으로 살기가 어려운 때예요. 근데 감사하고 또 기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있다는 거예요. 목사님, 너무 힘들어요. 힘들면 힘들수록 성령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위로와 격려가 있다는 거. 여호수아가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 큰 일을 맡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여러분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통해서 역사할 거고 내가 너에게 복 줄 거야. 여러분, 가가오 도요히코 목사님은 한 사람을 구원했어요. 한 사람. 여러분이 맡고 있는 아주 작은 일이라고 할지라도 그건 작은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는 아주 작은 일들. 교회에서 이거 귀한 걸까? 아니에요. 귀해요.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 것. 힘들면 힘들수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있어요. 스룹바벨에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격려해 주고 계세요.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목회자들에게, 또 성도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담대케 해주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갖는 힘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5절에 보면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초라한 사람들이에요. 출애굽했을 때 40년 동안 제대로 무엇인가 할 수 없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그들에게 놀라운 게 뭡니까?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뭔가를 할 때, 야, 진짜 하나님, 교회에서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데 이게 정말 뭔 힘이 됩니까? 교회도 약해 보이고 하나님도 힘이 없어 보이는 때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와 힘이 뭡니까? 하나님은 약하지 않으시다는 거예요. 이 땅에 정치가들이 세상을 움직이는 것 같아요. 뭔가 하나님은 안 계신 것 같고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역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뭡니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정말 초라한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보여주셨잖아요. 불, 구름 기둥을 통해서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건물을 통해서 어떤 영적인 거룩함을 느끼려고 해요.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주신다는 것을 매 순간순간 느끼는 거예요. 오늘 이 거룩함을 경험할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장차 이루실 엄청난 복이 있습니다. 장차 임할 성전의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성전은 초라해 보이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영광이 있다는 거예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놀라운 게 뭡니까? 변화되잖아요. 아, 얘가 뭐 할 수 있을까? 저는 목회하면서 그 생각을 해요. 제가 처음 목회했을 때 아주 어린아이가 무슨 얘기만 하면 똥이야 똥이야 했던 아이가 시간이 지나서 7, 8년, 9년 지나면 그 아이가 창성해지는 것처럼 우리 교회 학교 아이들이 아유, 예, 뭐 될까? 근데 엄청난 복으로 이 아이가 듣는 것 같지도 않고 변화되는 것 같지도 않지만 그 아이 안에 말씀이 자라나고 있고 새롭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성전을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을 지어가는 사람이고요. 이 성전이 그렇게 화려하지 않다고 초라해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낙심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의 낙심함을 보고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잖아요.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내가 이 건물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고 내가 임재하고 사람들의 영혼 가운데 역사하겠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능력은 사람이에요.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우리는 껍데기만 화려하게 하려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것, 그 영광을 보게 되리라는 거예요. 7절에 보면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예전 솔로몬 성전이 지금 성전보다 못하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이곳 가운데 이 스룹바벨이 지은 이 성전 가운데 나중에 예수님이 진짜 참 성전이 되어져서 오시는 거잖아요. 우리가 짓는 성전이 놀라운 이유는 그곳 가운데 예수님이 머리가 되어주시고 그곳 가운데 임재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만드는 성전은 건물을 뛰어넘는 거예요. 부족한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에서 모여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거예요. 근데 그곳 가운데 영광이 충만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세요. 오늘 우리가 기다리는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세요. 하나님이 이 곳 가운데 임재하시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서 짓기 원하시는 성전은 건물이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는 지을 수가 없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그렇게 화려한 성전을 지을 수가 없어요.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못 짓는 것은 너희의 우선순위가 잘못됐다는 거잖아요. 진짜 너희의 집은 판벽한 집에 거하면서 왜 성전을 못 짓겠냐? 그리고 너희가 지려고 하는 성전은 어마어마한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흙으로 묻혀있는 그 돌들을 캐내서 산에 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성전을 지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전은 겉모습이 화려한 성전이 아니에요. 권사님 한 분 한 분이 아름다운 장식이 되고 도구가 돼서 이 가운데 행복하게 예배하는 믿음의 공동체. 이곳 가운데 예배할 때 하나님이 응답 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체험하는 신앙 공동체, 그것을 짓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너무 행복해서 예배드릴 공간이 없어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건물의 화려함이 아니라 이곳 가운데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아름다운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영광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학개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성전을 짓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공동체를 짓는 거예요. 아름다운 교회, 여러분 교회하면 어떤 것이 떠오르세요? 건물? 이 건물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교회예요. 성전이에요. 이걸 저와 여러분이 함께 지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때로는 힘든 일들도 감당해야 되고요. 또 함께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면 그 복이 여러분에게 충만히 임해요.
아름다운 성전을 짓는 것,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하는 것 믿으시고 이 교회를 성전을 짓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여러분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영광이라는 단어를 써주고 있어요. 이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예수님의 은혜가 충만히 거하는 이 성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여러분의 상황과 여건은 다 달라요. 할 수 있는 것 가운데 최선을 다해서 이 성전을 지으려고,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것 가운데 영광 받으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